오, 다시 한번. 좀만 더 됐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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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다행이다. 어. 빨리 뻔했어. 어.
어.
<laughs> 다시 원점으로 갔잖아, 씨발.
아이, 쌀.
그게.
아, 이거 잡아야지, 클러치를. 아니, 아니, 잡고 있을 테니까 앞바퀴만 그냥 땡겨.
빼줄까?
앞바퀴 휠 잡아, 휠. 앞에서. 앞에서, 맨 앞에서 휠 잡아. 아니.
어.
여기 올려야 돼.
아, 오십. 어. 좀 빼야 돼. 됐어.
야, 너 컨디션 안 통과해. 봐봐, 하다 보니까 적응이 안 돼. 야, 형이 해봐. 야, 이게 적응이 안 돼. 이 가방도 걸려가지고 지금.
어.
아이, 가방을 여기다 달지 그랬어.
아예.
내가 뒤에서 밀을게, 차라리. 이게 컨트롤이 내가 힘드네.
타서 해볼까?
어, 타, 타. 타서 뒷바퀴 엉덩이 해가지고 해봐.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겠는데, 어. 우, 가방 떨어졌어. 어. 어. 저도 넘어졌습니다, 여기서. 이런 거지. 어드벤처가. 야, 거기, 너 경사가 너무 심한데? 어. 그래.
갈 수 있겠나? 내려, 내려서 끌고 가야 될 것 같은데, 천천히? 그러면 타이어 때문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? 야, 여기 이벤트가 좀 세긴 하네. 그 가운데 나무가 딱 하나 있어서. 아, 저. <laughs> 도와줘? 아, 아, 야, 어, 대박. 그지? 야, 근데 거기 한 번씩 되게 쉽지 않겠는데, 나무가 가운데 딱 버티고 있어서. 어, 어, 어. 아, 넘어가서, 턱, 턱 넘어가서, 턱 때문에 그런구나. 잠깐만. 어. 얘 좀 도와줄게, 가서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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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기 경사 장난 아닌데, 근데? <laughs> 이렇게 걸, 야, 겨우, 걸어 올라가는 거니까 <laughs> 경사가 장난 아닌데? 아, 나무가 있어서 올라가기가 쉽지 않구나. 야, 여기, 야, 너 여기까지 올라가면 대단하다, 씨야. 아, 다시 하자. 어, 하나, 둘, 셋! 어, 다시. 자, 어, 어, 아, 아. 야, 여기도 장난 아닌데? 아,
여기로 이렇게 해서 같이 해, 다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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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숨좀 불어.
야, 여기 겁나 멋있는데? 어, 경사가 세네.
별 하이키를 탈까?
어.
요만하면 너무 무거워.
아, 예, 일단, 좀만 앞으로 가봐.
타자.
여기 뒤로 떨어지면 확 떨어지니까. 어. 아.
됐어! 땡겨! 와! 나이스! <laughs> 어우, 좆됐네, 나는. <laughs> 야, 근데 여기 일단 가야지. 안 그러면 시동 꺼지겠던데? 아, 그지? 왜 이렇게 힘이 없나 했네. 에이, 이 화상아. <laughs> 아, 이뻐요! 어, 어. 야, 나도 넘어졌었거든? <laughs> 너 때문에 넘어진 티도 못 내고? 와, 여기, 어. 야, 이거 쉽지가 않다. 야, 이제 타야겠다. 타자. 아, 아, 아. 오, 야, 이거, 오, 뭐냐? 어디가, 확 미끌려버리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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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매운맛이 여기?
그러니까, 어드벤처인데, 완전 빡세. 하나, 둘, 우와. 생각보다 그렇게 안 무거워, 이거.
발 다? 한쪽 발은 무조건 땅에 닿아야 돼. 올라갈 때.
아, 아. 과감해야 되는데, 과감하지 못했네.
어.
아.
근데 여기는 못 넘어가.
와, 근데 뒤가 슬립이 계속 치니까, 와, 어, 과감해질 수가 없네.
어, 나. 낙엽 있어서.
와, 대박이야.
어.
어, 이거 무섭다. 뜨겁더라고.
어.
여기서부터는
어.
한쪽 발, 왼쪽 발을 땅에 딛고 저 끝으로 넘어가면 돼.
어.
아니면 끌고 갈까?
한번. 와, 여기 경사가 너무 심하긴 한데?
일 단으로 지져. 왼쪽 발 무조건 땅에 딛고. 내가 이렇게 이렇게 돌려, 됐어. 여기서부터 살려. 한, 한 번만 더. 됐어, 됐어, 됐어. 여기서 살려.
어,
야, 출력이 너무 좋다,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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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블루가. 클러치 클러치를 못 잡았네.
어. 근데 클러치 잡으면 또 걸려서 일단 넘기려고 했어.
아니야.
저 턱 넘기려고. 거기서 올라 탔어야 되는데 과감히 못하니까 이쪽으로 쏠려버린 거야. 아, 아, 아. <laughs>
아, 뒤야, 뒤야, 안 돼. 그쵸, 그쵸, 됐어. 아니, 더, 안 돼, 안 돼. 뒤로.
잠깐만, 기아 지금 중요 아니, 아, 일단이네.
형, 일로 넘어. 일로 넘어와서 일 단으로 방향.
출발.
그렇지. 걸어서. 걸어서. 한 번. 더, 됐어. 아, 씨발, 나오다가 여기 달려가서 뚫어 죽겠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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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이것만 넘기면 돼, 이제.
아.
살살.
한 방에.
아니, 한 방에 못해. 오토바이만 날라가지고. 아. 형이 끌고 끌면 돼.
아, 아, 숨차.
아, 살짝 뒤질 거야.
어. 잡았어?
살살, 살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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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내가 밀게. 니가 한번 해볼래?
나 못하지, 무거워서.
아, 와, 힘들어.
살짝 쭉 가면 돼.
아, 이렇게 밀려. 아, 와, 타이어가 밑으로, 밑으로 밀려.
그거를 땡.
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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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잠깐만, 그러면, 가만히 있어봐. 어.
그렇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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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, 죽음이다. 아, 더워.
일단 이제
어.
앞브레이크를 놓고 바로 당기지 말고 천천히. 앞브레이크 놓고 당겨야 돼. 그리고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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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바퀴 넘어가면 안 되는데?
야, 어.
넘어뜨려 봐, 바퀴.
아, 좀, 이쪽 방향을 잡아야 할 것 같아.
바퀴 일로 가야 돼.
어, 됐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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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십 분 감시? 힘들어서 그래. 어. 어.
다시 바꿔, 삼백으로.
어?
출력이 너무 세.
이거?
응.
아니, 충격이 생겼다서, 아, 무겁지 좀.
응, 무거워.
어.
컨트롤 하기가 무거워.
어.
아, 그리고 슬립이 더 많이 생겨. 내, 나, 내 거보다 무거운.
아.
이 킬로그램밖에 안 무거운데.
아니, 이거 타이어 때문에 그렇지.
타이어 똑같은데.
아, 아니, 이거, 그 전이잖아. 아, 와, 대박. 어지러워.
내가 한번 해볼 테니까 형이 잡아줄래, 뒤에서?
어, 어, 쉬었다가.
어, 쉬었다. 그치. 이런 거지.
그 운동 빡시게 하는 거지, 그냥.
아, 이게 생각보다 개운해.
어.
산에 와가지고.
그치, 뭐, 특별히 누구 피해주는 것도 아니고, 결국엔 자기 땀 흘리는 거니까. 아, 나쁘지 않아. 근데, 와, 이건 진짜 한 방에 올라가지 않고는.
그리고 나도 초행길이다 보니까 낙엽이 껴있잖아.
어. 그치.
나 치고 갔었을 거야, 아마. 여기서 넘어졌을 거야, 넘어졌어, 아마. 여기, 여기 이 턱에 걸려서 넘어졌겠다.
턱이 넘어져서 높아, 가장 높아. 왜냐면, 저기서 보면 정면 이 나무야. 꺾을 수밖에 없거든.
그러니까. 여기는 넘어질 수밖에 없어.
어.
세워가지고. 일단 넘기고 넘어져야 돼, 여기는.
어, 맞아.
여기까지는 올 수 있어. 그죠?
어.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내가 볼때 요거, 요게 문제인 거지.
요거 턱이 문제야. 어.
제가 아까 잠깐 쫄아서 그런 거지, 쫄지만 않으면 그냥 올라오는 구간이야.
그치, 그치. 어, 여기까지 딱 올라오고.
이거로는, 이런 거로는 그냥 올라오는 거긴 해. 요게 문제가 그렇지. 이 턱이 지금 거의 계단을 하니까.
그렇지, 계단이. 거기다 오르막 계단이.
거의 낙엽 있지. 저건 방법이 없다.
장훈이 코스가 이래.
아.
그러겠지. 그, 근데 그때는 낙엽이는 없었을 거 아니야.
지금 낙이 많아.
그렇지. 지금 낙엽 졸라 많은 것 같아.
가보자.
일단 그럼 화이버를 벗어놓고 해보자.
이게 클러치가 끝에 있다 그랬나?
어? 그렇지. 어, 중간, 밑, 중간부터 걸려, 근데. 그래서 처음에 앞브레이크 때 잡는 이유가 꽉 잡아야 시동이 걸리잖아.
그렇지.
응, 그리고 확 밀린단 말이야. 그래서 앞브레이크 잡고 시동이 걸려. 그건 아닙니다. 앞브레이크.
쉬, 쉬운 게 없다. 쉬운 게 없어.
어.
쉬운 게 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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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뭐야? 기어 빠졌나?
어? 야, 아니야, 지금 들어가 있어.
아니.
여기 경사가 좀 존나 심한 거지. 꽉 잡아야 돼.
자세가 안 나오네.
클러치를 꽉 잡아야 시동 걸려. 어, 이게 이쪽으로 기우니까 이쪽으로 쓸리는 거야, 어쩔 수 없이.
이렇게 여기서 와서 오, 다시 한번. 좀만 더 됐어.
오, 오, 씨발. 다행이다. 어. 빨리 뻔했어. 어. 어.
어.
<laughs> 다시 원점으로 갔잖아, 씨발.
아이, 씨.
그게.
아, 이거 잡아야지, 클러치를.